어서오세요. 리썸입니다. 오늘은 핫케이크 가루를 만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박력분 300g, 설탕 60g, 베이킹파우더 10g, 소금 1000g이 필요해요. 먼저 박력분 300g을 체에 걸러주세요. 베이킹파우더 10g도 체에 내려주세요. 설탕 60g을 넣어주세요. 소금 3g도 넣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지퍼백을 씌우려고 높이가 있는 컵에 꺼냈어요. 쏟아지지 않게 잘 담아주세요. 핫케이크 가루 완성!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